여기가 한국외국어대학교입니다. 이문 아이파크 자이 사거리 단지내 상가 일 층과 이 층, 삼 층 총 삼 개 층으로 이루어졌는데 임대 가능한 면적이 여기 이백육 호, 어, 여기 이백오 호부터 저 끝에까지가 이제 임대가 가능한 상가겠습니다. 삼, 사, 오 호는 조금 돌출돼 있어서 노출이 비교적 좋은데 반해 이백일 호, 이 호는 약간 들어가 있기는 해요. 그렇지만 이백일 호부터 이백오 호까지 한꺼번에 임대가 가능하다는 점이 중요하고요. 왜냐하면 대형 사이즈의 상가가 지금 극히 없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 좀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. 이백일 호부터 이백오 호까지가 팔십사 평이긴 하지만 한 칸 떨어져서 이백육 호까지 임대가 가능하다면 어, 구십사 평까지 임대가 가능해요. 물론 보증금과 그리고 월세 임대료는 조금 더 올라가겠지만 아무래도 사거리 쪽으로 좀 접해져 있는 부분을 고려하신다면 이백일 호부터 이백오 호까지 그리고 이백육 호까지 같이 한, 한다면 참 좋겠습니다. 네. 여기 디동상가가 제가 볼 때는 제일 위치가 괜찮은 단지내 상가라고 하는 이유가 외대역하고도 가깝고, 그리고 또 외대 정문하고서도 가깝고, 또 하나 이문 아이파크 자이하고도 너무 가까운 사거리 코너에 있는 상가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런 점을 좀 주목해서 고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전화 주세요.